이십칠 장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손으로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예수를 판 유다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어, 자기의 정죄 뇌물을 스스로 뉘우쳐 어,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어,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어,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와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어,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는지라. 어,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피값이라. 성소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에 이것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어, 나그네의 묘지로 삼았으니 이는 어, 이러므로 그 밭을 오늘까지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어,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으니, 이루어졌으니 어, 일렀으되 그들이 가격 매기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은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밥값으로 주었으니 어, 바깥 어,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더라 하더라. 어, 음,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옳도다 하시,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빌라, 어, 총, 빌라도가 이르되 어, 그들이 만, 너를 많은 것으로 쳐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어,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음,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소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유, 아, 음, 내가 너희에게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어, 예수를 판 줄, 아, 어, 예, 그들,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판 줄 알았음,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아내가 한 사람을 보내어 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내 꿈에서 이 사, 내가 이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어, 대제사장들 <coughs> 대제사장들과 어, 장로들이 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어, 음, 빌라도가 아, 총독이 물어 이르되 어, 내가 누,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어, 어, 그들이 대답하되 어, 바라바로소이다. 어, 음, 빌라도가 이르되 총독이 아 빌라도가 이르되 어 그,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예수는 어떻게 하랴? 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 하리이다. 어 빌라도가 이르되 어, 어, 그 어찌미냐? 그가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어 그를 십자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어 빌라도가 이르되 어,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어, 음, 그들이 백성의 장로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어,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며 아하 하고 어, 예수를 채찍질 아 어, 바라바를 저희에게 주고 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 아, 채찍질 예수를 십자가에 채, 예수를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음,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 모으고 어, 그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어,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에게 무릎을 꿇으며 휘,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어, 그에게 침 뱉고 휘, 어, 침 뱉고 어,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당한 후에 어, 그의 옷을 벗기고 어, 홍, 어, 아, 홍포를 벗기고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어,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가게 하였더라. 어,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어, 예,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였더라. 어, 음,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어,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어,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가 있고, 어, 죄패가 있고, 죄패를 붙였더라. 어, 그, 그때 강도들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더니 한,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왼 좌편에 있더라. 어, 좌편에 있더라. 어, 그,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어, 사흘, 아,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어, 내가 하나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거든, 어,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올, 내려올지어다. 아, 내려오라 하며, 어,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희롱하여 이르되, 어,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하고 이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어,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어, 이, 아, 하고 이와 같이, 아, 하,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어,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어, 구원하실지라. 어, 그가 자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더라. 어, 이, 하고 이와 같이 그 강도들도 어, 욕하니라. 어, 제육 시로부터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구 시쯤에 어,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어, 음, 거기 섰던 사람, 사람 중 몇 사람이 듣고 이르되 그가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어떤 사람은 어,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남은 자들이 이르되 어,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어, 보자 하더라. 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어, 이, 그때 성소 휘장 이에 성소 휘장이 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어, 음, 땅이 진동하며 돌이 아, 바위가 터지고 어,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어, 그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 아들이로다. 아들이, 아, 아들이로다 하더라. 어, 갈릴, 그때 갈릴리로부터 어, 예수를 따르던 여자들이 왔으니 어, 그 중에 몇, 몇 사람은 막달라와 마리아와 어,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어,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어, 아, 있더라. 어, 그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어, 요셉이 깨끗한 세마포를 싸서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무덤 문에 놓고 가니 어, 막달라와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 근처에 앉았더라. 어, 아, 무덤 앞에 앉았더라. 어, 무덤 앞에 앉았더라. 그 이튿날에 이튿날은 어, 준비날 다음 날이라. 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하, 이, 빌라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어, 어, 그가 사흘, 사흘 후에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어, 그러므로 명령하여 우리에게 무덤을 굳게 지키게 하소서. 어, 그러면 어, 제자들이 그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어, 말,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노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어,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어, 그 무덤을 힘대로 지키라. 어, 이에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